그래서 에이비씨의 넓이를 에스 원, 비피지. 아, 그렇구나. 근데 무게중심이고 P가 이거고, 어, 여기 길이 몇이야? 이 루트 오야? 이 대 삼이야 그러면은.
음.
어, 여기가 이 대 삼. 그러면은 두 조각하고 다섯 조각이니까 그 뭐 하면 되지? 그거 하면 되지? 최소 공배수니까 열 조각으로 바꾸자. 열 조각으로 바꾸면 여기 네 조각하고 여섯 조각이지. 그러면은 여기가 몇 조각이야? 한 조각. 그럼 오 대 오잖아. 오 대 오. 어, 깔끔하네. 그러면은 얘는 전체 열 개 중에 한 개야. 요만큼이.
음.
그치? 그럼 열 개 중에 십분의 일 S. 에이비씨를 S라고 하자. 에이비씨를 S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다시 몇 대 몇이야? 일 대 이니까 세 조각 중에 두 조각 하면 되지. 그러면은 걔가 오니까 십오분의 일 에스. 그래서 비피지 걔가 십오.